근데 거야.
나 매자이라서 몸 좀 많이 사릴게.
어,
드래곤.
어, 기상창 빠짐. 어, 야, 적팀 타냐, 궁 썼어.
아, 적팀 탄야 궁이었구나. 나 몰랐어.
어, 나 하랑 컷.
안 돼! 못 끊어줬어. 현아 미안해.
팀 타냐 컷이고. 어? 안 돼요. 안 돼, 우리 클리브 죽었다.
우리 클리브 독 맞고 죽었어.
죽은 지 오래됐어.
어우,
아니 독이래. <laughs> 제킬 작게 맞고 죽었어. 난 평타 호로록 치면은 캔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
안 돼.
뭐야, 나 조육해져 있나? 아닌데.
야.
아, 근데 trooper 잡는 건 안 좋아 보여.
되냐 이거?
아유, 왜 샬라 못 사네. 나 죽는다. 하랑 궁 뺀다. 빨리 먹어.
먹었어 먹었어.
샬라스 살려주고 싶었는데.
칼리 각이 아니었어.
네, 레나 제킬 둘 다 오는 것까지 그렇다 쳤는데.
사냥개
이제 로라스가 창 날려가지고 다운되고. 나 제킬 스페이 휩쓸려가 버리고.
칼로사 왜 이렇게 언덕으로 나가는 거야?
기상창 빠졌다?
사냥개
어, 여기.
멋진 기사투성이네.
왜?
너 쟤 끝나?
잠깐 나중에 보지.
가!
근데
가게 두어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개웃겨.
이거 좀 오래된 드립인데 여기 웃어주네. 아유, 기분 좋습니다.
아니 상황 자체가 너무 미친.
기분 좋습니다가 또.
독이랑 출혈 묻은 레나한테 가게 두어라 이러고 지는 앞으로 나가는데.
아, 레나 왼쪽 궁!
용성 있냐? 이런.
용성. 물프.
이러면 나는 정말 좋지.
아, 저거 우주전쟁이야, 저거.
미친 레알이라고. 무슨 우주전쟁이라고 맞아.
사냥개
<laughs> 아, 내 꿈! 얘 기상차 빠졌다.
와, 미친!
여기가 아니잖아.
야, 여기 안 터졌다.
야, 이게 바로 클리오 마스터. 아! 뭐야, 쟤는 하나 어디 갔어?
이게 바로 근딜 차이라는 건가?
아, 레오가 먹었구나.
레오가 안 죽었네, 와.
다행이다. 야, 레오야, 단단하구나. 방패 하나만 사고 싶다.
레오 단단해. 어, 내가 먹었네.
다음은 확실히 하지.
아니야, 어차피 똑같잖아, 저거.
이번엔 이걸
저 공지 아닌 이상은 아니야.
맞다.
공지는 손절감이야.
잘
아, 그래도 뭔가 싸가지 없지 않냐? <laughs> 막타 저렇게 먹으면.
공지 손절감 뭐야?
사냥하기 딱.
너 지금까지 모든 걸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너?
<laughs> 넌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아니야, 다른 건 다 받을 수 있는데 공지는 안 돼요.
아이야.
너.
아니야, 살겠다.
거기는.
잘,
괜찮니? 나 뭔데? 애들이 알아서 잘하고 있네. 야, 레오 잘 못다.
하랑 잘라서 싸워도 돼.
나 열심히 뛰어가는 중.
가볼까?
아, 교환기가 없냐, 이럴 때마다.
아, 미친. 어머, 뺏어버렸네? 아니?
어서 가볼까?
어우, 나 이제 생양파 그만 먹을까봐.
왜?
장난 아니야.
뭐가, 뭐가 장난 아닌지는
이번엔
먹더라도, 먹더라도
알겠는데. <laughs>
<laughs> 장난 아니야 하니까 아무튼.
왜? 그래도 양파 맛있잖아.
아, 양파 맛있지.
그럼 생양파를 그만 먹고 양파를 좀 구워서 먹자.
아, 내가 샌드위치에 양파 넣는 걸 좋아해서.
너무 맛있지, 그러면.
맞아. 근데 좀 매운맛을 빼고 넣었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넣었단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어우, 매콤한 샌드위치. 근데 중독적이라고. 역시 난 한국인이야.
가볼까?
안 먹을 수가 없어. 가운데 투창.
누가 나를 불렀나?
오이, 저기 왼쪽에 하랑이 있었다.
뭐야, 바로 친지?
아, 우리 샬롯 그거다. 우리 샬롯 그거야.
발로치네 뭐냐? <laughs>
같이 때리면 존나 아프게 되는 거. 저것도 뭐야?
사냥하기 딱.
레오가 나 지나가서 나 구해주는 줄 알았는데. 절반이야, 트로퍼.
드래곤?
오, 로라스가 여기다 찍었어요. 공격법이다. 레나 최후장 빠졌고. 기상청 빠졌어. 야! 야, 레나와!
아, 살려주세요, 동무.
아, 야, 선생님, 내가
동무 아니야, 우리.
야, 잠깐만. 이거 뒤에 난리 났어.
너 때문에 죽었어.
그럼 못 먹을 것 같은데?
동무는 뭐에 죽었어? 아, 충격파에 죽을까봐 베니시까지 써서 갔건만 서생원에 배가 터져버렸네.
<laughs> 배가 터졌다.
배가 터졌잖아.
오야.
아, 그렇잖아. 아니?
점점 숨이 차.
이 쓰레기 같은 자식들. 기상차 빠짐, 제게 반피도 안 되고. 아, 잠깐, 진짜. 아니, 안 맞았어.
뭐야, 다 빼는데, 그냥? 그냥 싹 다 빠지네?
엑스라 시든 꽃은 진.
너무,
버프 있는 자들과
거랑
너무 그냥
방패라면.
거랑.
버리는데?
잘 봐.
그렇다고 해도 너무 그냥 버려. <laughs> 불쌍한 제킬.
잘 봐.
제켈은 그럴 수 있지.
다음엔 확실히 하지. 다음엔 확실히 하지.
샬럿 줄걸.
타이트 가볼까? 녹아버려. 잘 봐.
아, 아.
왜? <laughs> 왜?
네.
사냥하기 딱이고.
설이는 렙업 진짜 빠른 것 같아.
응?
leveling이 되게 빠른 것 같다고.
아,
도캠 자주 해? 안 하지.
나?
필요한 건 다 하던데?
필요한 건 사지, 그냥.
잭 키면 일단 엑셀이랑 파이크 먹고 시작하던데?
사냥하기 딱이고.
<laughs>
뭐지? 근데 일이 빠르다고?
그니까 말이 되냐?
신기하네. 아, 근데 그만큼 죽여서 그럴 수도.
아니, 죽이면은 코인이 한 300, 400 들어오지 않냐?
400에서 500? 헉, 레나 했다.
사냥하기 딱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여기 보입니까?
여기 보입니까?
잘 봐.
아, 들켜?
여기
나 그 안에 못 들어가죠.
나 두 명 다운. 나 기상창 빠짐.
장전.
나 샬럿이랑 합류할게.
와, 하랑이 궁 썼고 샬럿 안 맞았고.
사냥하기. 잘
에이, 아쉽다. 더블.
골목이었는데 어떻게 잘 했네.
응.
사냥하기 딱이다.
하랑이 아직 못 커서 다행이야.
아, 근데 샬럿도 안 보여. 드래곤.
드래곤? 이제 뜨면 어떡해, 친구야.
에이, 거기 빠졌고.
그래도 이성은 있는 친구군.
이성 없으면
어우.
가볼까?
참. 오예.
나이스.
뭐야? 네 명이.
아, 네.
야!
하랑 죽었고. 아, 이게 뭔 일이죠?
정갈님이 함께할 지기.
힘이 아파.
가볼까? 정전승.
아, 들어가고 싶은데 호자 때문에 좀 비벼 딱 치면 호자가 팍 하고 찍겠지? 츄.
하지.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잘 봐. 바로 그래, 그거야. 가볼까?
레오 먹자?
잘 봐.
저거.
아, 리스폰.
늦어!
<laughs> 아니, 뭘 먹자는 거지?
늦어!
아니!
갚겠다. 이번엔 잘 봐. 이거야. 녹아버려.
대체 내 주인은 왜 돌고 있는 거야?
오른쪽 3명. 나 그냥 여신 맥시머 말고 독전갈 임팩트 낄까봐.
사냥하기 딱이고.
아, 독점갈 많이 쓰니까. 뭐 쓰면 한탄의 효율 바로.
여신 맥시머가 후반에 진짜 좋긴 하거든?
와.
근데 나 요즘에 타냐 궁 각을 잘 못 봐가지고.
어차피 1번 타워는 빈탄데 뭐 3번 라인 쭉 밀고 하는 게 이득이긴 한데 아니면 왼쪽에서 하나를 물고 시작하던가. 어차피 원딜 다 1티여서.
사랑 있다.
사냥하기 딱이고.
제아부랑 서생원 빠짐.
제킬 빠졌네.
제킬 DT.
잘 봐.
아니면 적팀 아직 저기 없는데 3번 라인 밀고
죽어.
공지다야.
좋은 꿈 꾸려. 이번엔 이걸 그걸 훈련을 잘 받았군.
<laughs>
사냥하기 딱이고.
에바가 더 재밌는데?
쟤네 둘이
훈련을 잘 받았군.
<laughs> 지금 쟤네들끼리 말이 나왔나 봐.
싸웠나 본데?
잘
저거 타워 까져도 어차피 이게 공이라서 이득일 것 같아.
맞아. 이게
안 돼!
과연?
아닌데?
나 못 쳤어.
사냥하기 딱이고.
그건 클리브한테 도관계가 없는 탓이지.
너무 슬퍼.
<laughs>
이번엔 이걸
저기 그냥 레오랑 샬롯이랑 파티풀인데 말하는 거가 웃기다.
살았당.
더 타이트한 게 좋겠네.
홀리.
뭐지, 다 안 먹네.
그 누구도 탱커가 먹는 입을 건들지 않아. <laughs>
아니, 나 먹으라고 하루 1평씩만 치고 있었는데 다 놔주잖아.
사냥하기 딱이고.
근데 나올 건 다 나와서 나도.
나도 도관계만 찍으면 끝이야. 레오 주자, 이거. 아.
아,
야, 갖고 와, 이거.
진짜?
한 개씩 갖고 오는 거 어때?
우리 레오. 아, 야, 근데 나 독댐 때문에 지금 오다 죽을 것 같은데? 아! <laughs>
한 대 맞출 수 있는
잘 봐. 사냥하기 딱이고.
1타만 맞추고 2타는 어떻게 에임 돌려가지고 맞춰야지.
아, 되냐고, 그게.
화면 돌려가지고. 가운데 토창. 제 캐리 어딨지?
그러니까 소리가 안 들려.
레오 쪽도 없고 내 쪽도 없는데?
아, 제 제일 왼쪽 위에.
아, 왼쪽 위에 있네.
사냥하기 딱이고.
너 가자는 말은 아닌데.
안 돼, 안 돼. 레오야? 레오야?
헬프 쳤어, 레오. 집결. 가운데 하나.
일단 내가 한번 끌어볼게.
그래. 이거 탱커가 먹어, 그냥. 아, 안 되지? 중앙.
야, 역시 후반딜 조합이 좋구만.
어이씨. 호자야. 호자야, 나 여기 있어. 비밀 보여줬으면 얘가 공주한테 얼굴 끌릴 것 같은데.
그래, 바로 잘
<laughs> 앞에서 뭔가 했잖아.
가볼.
야, 근데 우리 공지 다 잡혔어.
응, 그건 맞아.
내가 널 살려볼 수 있게. 잘 봐.
어, 어떻게 나왔대? <laughs>
잡힐 것 같은데, 꽁지?
아, 런업이구나.
꽁지?
나오면 싸워도 돼.
네.
레나 지금 궁 켰거든?
음.
호자 조금만, 호자가 돌아간 다음에 들어가면.
어, 근데 저 언덕은 좀, 아니야, 안 버려도 돼.
사냥하기 딱이.
어, 얘 레나인데?
살릴 수 있어, 레나.
나 레나 때림.
알아? 올라가자.
어, 레오 잘 들어갔네.
드래곤.
야, 보고 이렇게 필요해.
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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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정승.
아니, 갑자기?
아, 뭐 맞은 거야? <laughs>
어, 나한테 터뜨렸네.
사냥하기 딱이.
절대 맞춰주시오.
어, 3기절이야.
아, 빨리. 그냥 우리 탱커 죽을 것 같구나.
클리브 구해.
잘.
죽는다.
사냥하기 딱이.
어, 들어오면,
나이스.
공 다 없어.
잠깐만, 나 이거 공 먹고 갈게. 아, 없어졌어!
클리브 공.
안 돼, 로라스 나와.
잘 봐.
로라스 공은 없어.
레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사냥하기 딱.
레나 개딸피.
어, 큰일 났는데? 그냥 도관계 써줄걸.
나이스.
멋진 피사체죠?
들어가!
아, 끝났다.
어, 쉣.
멋진 피사체죠?
훈련을 잘 그거. 사냥하기 딱이.
운이 없었군.
네, 히어로 사과.
샬롯 옷이 봤어? 31옷이었어.
<laughs>
<laughs> 별 달고 있어가지고.
대박이다.
독은 천천히 스며드는 법이거든.
어.
우리 이거 어떻게 줄까?
아,
어, 둘 다 날 겹쳐서 줬단 말이야?
역시 늑대계 홍보대사.
역시.
아니, 이 홍보대사가 뭔가 좀 잘못됐.